제가 중학교 일 학년 때였어요. 부모님이랑 마트 갔다가 집에 가던 길이었는데 무거우니까 짐은 전부 다 내가 들겠다고 하고 혼자서 먼저 건널목을 건너갔어요. 몰랐어요. 저 때문에 부모님이 꼼짝 못하고 있고 그러는 동안 내 시야 밖에서 졸음운전하던 차가 달려오고 있다는 걸. 제가 부모님에게 뛰어가려고 한 바로 그 순간 아빠는 즉사하고 엄마는 중상을 입었죠. 끝까지 살려고 애쓰셨지만 일주일 뒤에 돌아가셨어요. 엄마의 유언은 남을 위해 행동하는 사람이 되라는 것. 그거였어요. 그리고 얼마 뒤였어요. 그 사고가 내 능력 때문이었다는 걸 깨달은 건. 몇 번이나 죽으려고 마음먹었어요. 하지만 그때마다 부모님 얼굴이 떠올랐어요. 부모님은 지금 내가 어떡하길 바랄까? 부모님은 고통스러우면 죽어도 된다고 말할 것 같았거든요. 하지만 살아계셨으면 그럴 리 없잖아요. 부모라면 자기 자식이 어떻게든 살아가길 바라지 않겠어요? 그러니까 전 무조건 살아가야 해요. 봄 안 나게 살아도 되니까 일단 살아남으면 조금이나마 효도하는 걸 거라고. 그렇게 나 자신을 타이르며 살아왔어요. 그러다가 마피아에게 붙잡혀서 감옥에 갇히고 죽을 뻔했는데 두 사람을 만났어요. 그저 목숨을 구해준 게 아니라 제 능력이 누군가에게 도움될 수 있다는 걸 일깨워줬죠. 계속 찾아다녔어요. 단순히 살아가는 게 아니라 속죄할 수 있는 방법을. 아깐 겁먹었지만 이젠 안 도망쳐요. 그러니까 저를 꼭 동료로 받아주세요.